어, 이거는 첫 맛은 조금 슴슴했는데 끝맛은 좀 맵다.
응. 그래?
음.
한번. 뭔 소리야, 맛있구나.
어, 얘 또 떨어지나.
좋아, 너지?
티비.
내주잼.
뚜아뚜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나요?
저희는 학습지를 풀고 있습니다. 학습지를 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이제 어, 저녁 먹을 시간이 다가오잖아?
음.
그래서 오늘은 엄마가 어제 사놓은 재료들로 순두부, 순두부찌개를 한번 끓여보려고 해.
어, 순두부찌개 먹고 싶다.
그치? 우리 뚜뚜 진짜 좋아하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빠도 순두부찌개를 좋아하거든?
음. 음. 음.
밖에서도 많이 사 먹어보고 가끔 배달도 해서 먹어봤는데 그때마다 그랬다?
음. 음.
엄마가 한 게 제일 맛있다고?
나도 엄마가 해주는 게 제일 맛있어.
진짜?
나도.
<gasps> 진짜?
매, 매콤도 하나도 없고, 그리고 채, 응.
그래서 어, 매콤도 없어? 어, 나 매, 오늘 매콤하게 끓여보려고 했는데. <laughs> 엄마가 끓인 거랑 다른 순두부찌개랑 같이 여러 개 놓고 과연 아빠가 가장 맛있다고 했던 엄마 순두부찌개가 뭔지 맞출 수 있을까?
응. 어, 그, 그, 그 떡볶이?
한번 해보고 싶어서. 맞아.
떡볶이.
떡볶이에 이은 순두부찌개지. 왜냐면 우리 가족이 가장 좋아하는 거니까. 그치? 아빠가 약간 이렇게 미각이 이렇게 좀 훌륭하진 않아서 맛을 잘 모르잖아, 아빠가.
맞아.
어, 근데 엄마가 엄마 기분 좋게 하려고 그냥 맛있다고 하실, 했을 수도 있잖아.
그거 식네.
간다. 고고싱 해야 돼?
그거 식네.
알겠어. 나 끓이러 가볼게.
그거 식네.
뚜빠한테 줄 순두부찌개를 끓이고 있어요. 고춧가루를 한 숟갈 넣고 고추기름을 내주고 있습니다. 네. 바지락살 넣고요. 어, 맛있겠다. 자, 호박이랑 다진 마늘 좀 넣었어요. 오, 엄마야, 엄마야. 호박도 다 익은 것 같아. 받쳐, 계란, 숑.
시, 여, 구, 구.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뚜만표 순두부찌개는 완성입니다.
와, 맛있겠다.
짜잔! 맛있겠어?
음.
뭐야, 엄마가 한 게 제일 맛있다며. 순두부를 각각 다른 가게에서 네 개를 시켰어요. 제 것까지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일 번,
음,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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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먼저.
오 번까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근데 삼 번이 엄마 거.
자, 이제 뚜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빠! 아빠 나와보세요!
아빠!
자기야, 저녁 먹어.
저녁, 저녁 먹어, 저녁 먹어.
짜잔!
뭐야?
짜잔, 짜잔.
카메라가 있는 걸 보니 촬영 같고.
오늘 찌개 파티야.
순두부찌개 파티!
순두부찌개야. 아니, 내가 순두부찌개 먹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거든.
애들도 먹고 싶다 했거든. 그래서 좀 많이 끓여봤어.
다섯 개 다 끓인 거라고?
이 중에 내가 끓인 거는 하나야. 특별한 한 가지.
순두부찌개를 내가 십 년을 먹었어요. 제가요. 엄마가 끓인 순두부찌개를 좋아해서 먹었는데 여기서 맞추라는 거야?
음. 그치. 내가 끓인 게 제일 맛있다고 했잖아.
어. <laughs> 근데 진짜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아니, 모르겠다고 하면 안 되지. 알겠는데.
알겠다고?
어. 잠깐만요. 너는 알아? 같이 했어, 엄마랑?
뭘 알아, 얘. <laughs> 없었어. 뚜지 없었어.
아니야, 나 알아.
그래?
너 없었잖아.
알아.
그, 아, 진짜.
뚜아가 가르쳐줘.
카메라 이거 근접샷 찍, 찍어도 돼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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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근데, 와, 이거를 근데, <laughs> 잠깐만요. 와, 어렵다. 이거,
아까 맞힐 수 있다고 했잖아.
어, 그렇긴 한데, 잠깐만.
그럼 일단 맛을 보시죠.
그치. 내가 끓인 게 제일 맛있다고 했으니까 제일 맛있는 게 내가 끓인 거겠지.
일단은 근데 이건 아니야. 이 삼 번 아닌 것 같아.
뭐, 왜?
이거.
이유가 있어?
이거를 보면, 여기 보시면 차돌 들어가 있, 차돌? 차돌 들어가 있거든요.
어, 어, 어.
애엄마 차돌, 너, 애엄마는 차돌 넣어서 이렇게 뭘 끓이지 않아요. 네.
맞아요.
본인도 안 좋아하고, 그다음에 나도 안 좋아하는 걸 알기 때문에 차돌을 넣어서, 나 차돌 짬뽕 이런 것도 잘 안 좋아하거든.
아, 그래? 안 좋아해? 그건 몰랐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어.
<laughs> 그럼 전 이거 한번 먹어.
차돌.
아니, 같이 먹어봐, 같은 거.
잠깐만.
순서대로 먹어봐.
짜잔. 음.
내가 이 지금 촬영을 하려고 이제 속이기 위해서 이렇게 끓였을 수도 있잖아.
네.
어차피 재료만 바꾸면 되는데.
좀 맵다. 좀 맵다, 그지?
<laughs> 바로 그치.
조금 맵네요. 네 개는 시킨 거예요? 아니면은 두 개?
네 개는, 네, 주문했어요.
아, 그래요? 아, 하나만 끓인 거야?
네.
야, 이건 진짜 찐인데?
그러면,
찐으로 저 모르거든요. 진짜 뭔지?
아, 너무 맛있어?
그럼 저는 이거. 근데 아빠 내가 알려줄게.
음.
여기 중에서 하나만 맞아.
음. 하나만 맞아? 아, 그렇구나. 잠깐만요. 일 번 먹어볼게요.
지금 애호박이 안 들어간 데가 한 군데도 없어.
이건 좀 슴슴한데?
응.
일 번, 그지?
응.
그러면 젓가락 하나 갖다 줘요.
왜?
그래도 뭐가 들었는지 봐, 봐야지 내가 판단하지.
어, 그런 거까지 보게?
네, 음, 그래야지 내가 맞출 수 있지. 내 자존심이야, 이거는.
오.
십 년 먹었는데 못 맞추면 이거 진짜 망신이거든요? <laughs> 진짜? 바지락은 뭐, 어, 어, 국룰이니까 인정하고요.
응. 저기.
그 다음에 요 계란, 계란. 요거 계란도 진짜 인정하고.
꽃게.
어? 야, 이거 아니네.
왜?
아, 자기가 게를 넣는다고?
왜?
꽃게를 넣는다고?
와, 아저씨 기, 그동안 기억력이 정말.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이거 맛있, 슴슴하고 맛있지만 이건 아니야. 자, 이건 일 번하고 삼 번 아니에요. 지금 일 번하고 삼 번 아니야. 이 번 먹어볼게요.
이 번 이거예요. 이건 약간 안 매워.
이 번 먹어볼게요.
이거 맛있어.
<clears throat> 어우, 이거는 첫 맛은 조금 슴슴했는데 끝맛은 좀 맵다.
응. 그래?
음.
음. 무슨 소리예요?
어, 얘 또 다시 났어.
맛있구만.
저기요. 이 식당 에티켓이 이거 평범한 맛인데요.
아빠가 맵다고 하니까 맵.
왜 오늘 다 평범한 맛이? 잠깐만 볼게요. 들어간 재료. 일단 바지락 살, 바지락 살 들어가 있고요.
네.
순두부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 음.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응.
이것도 아니야.
그럼 이게 엄마 같아?
어? 아니, 이거 둘 중에 하나 같아요. 둘 중에 하나.
음.
먹어볼게요. 사 번.
아닌 것 같아.
사 번. 사 번 여기 일단 순두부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바지락. 뭐 국물 먹어볼게요. 국물. 오, 진하다 이거. 진해.
진해.
진하다.
응?
이거는 보시면 그냥 바지락, 바지락하고 바지락밖에 안 들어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응, 근데 난 맛있는데.
순두부랑 바지락. 계란이 안 들어갔네 여기?
어, 그래? 아, 내가 계란을 안 덜었을 수도 있는 거야.
자, 오 번 먹어볼게요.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이 약간 비주얼상으로 봤을 때는 자기가 끓인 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긴 하다.
아, 뭔가 매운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뭘까? 과연 뭘까?
이거네.
왜?
잠깐만요.
<laughs> 왜? 왜? 그 표정 뭐야?
이거 같아. 이거 같아. 딱 이거 같아요. 딱. 전 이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보다는 이게 약간 자기가 끓인 색깔하고 좀 비슷한 것 같고, 바지락 색깔, 아니, 아니 국물 색깔, 그 다음에 계란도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딱 하고, 순두부도 온전한 모양으로 이렇게 싹, 응?
어. 바지락 색깔도 봐? 어.
하고, 그 다음에 애호박. 이거 자기가 끓인 거 맞지 않나? 근데 진짜 순두부찌개는 진짜 극악의 난이도다. 예전에 떡볶이 할 때는 쉽다고, 내가 그때 틀렸지만, <laughs> 틀려서 쉽다고 할 수는 없지만 신중해야지. 이거는 진짜 부부간의, 부부간의 신뢰가 담긴 문제이기 때문에.
잘 생각해봐. 잘, 잘 생각해. 잘.
심심해. 심심한데 맛있어. 다 맛있어. 순두부찌개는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이 번? 이 번이 제일 심심한 것 같긴 한데?
응?
아까 그게 끝맛이 맵다고 했잖아.
처음에는 고추기름이 떠 있어서 좀 매웠는데
음.
이건 좀 안, 이건, 이거는 근데 좀
여기서 밥 먹어.
밥 먹으니까 난
심심하다.
심심하고 삼 번은 이거 확실히 아, 확실히 아니지. 이거는 차돌 들어간 거는 맛있긴 한데 이건 아니야. 사 번.
근데 이렇게 계속 입 안 헹궈도 계속 알 수 있어?
어, 알아. 난 순물리에거든. 순물리에.
참나.
순물리에거든요, 제가. 나는 맨 처음에 오 번이라고 생각했는데 오 번은 너무 진짜 식당의 정석?
응. 조미료?
조미료 맛을 내가 확실히 몰라요.
엠에스지?
근데 약간 식당에서 파는 정석의 맛이 나고요.
아, 어떻게 그걸 몰라?
이거는 일 번 아니면 이 번 같은데 슴슴 자기가 원래 좀 슴, 자극적이게 안 끓이거든요, 와이프가. 꽃게를 넣었을 리는 없고 우리 집에 꽃게가 없는 걸 내가 알고 있거든.
내가 해물 순두부찌개를 얼마나 자주 끓여줬는데 기억이 안 나?
꽃게 한 번도 안 넣지 않아?
새우랑 꽃게 넣은 적 있잖아. 가장 맛있는 거 뭐야?
내가 이거를 가장 맛있는
가장 맛있는 거. 가장 맛있는 거.
가장 맛있는 거?
거는 이거요.
아,
네.
그래?
자기가 끓였어? 상처받지 말고. 근데 이거 내가 어떤 거를 골라도 상처받지 않기로 해요. 네?
그러면 가장 맛없는 거.
가장 맛없는 거?
가장
나 그거 진짜 상처받지 않나? <laughs> 내가 골랐을 때?
<laughs> 가장 맛없는 거. 빨리.
맛없는 건 하지 말자.
아니야, 괜찮아. 골라줘. 가장 맛없는 거.
요거.
아, 그거? 오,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그게 가장 맛없어?
요거는 어, 요거는 확실히 아니, 요거 확실히 아니니까.
아, 참나.
확실히 아니니까 이거 골랐습니다.
아, 정말.
네, 나 저도 살아야죠, 그죠?
어. <laughs>
저희 와이프가 순두부찌개 굉장히 잘 끓이는데 오늘은 좀 슴슴하게 끓인 것 같아요.
네.
이거 고를게요. 이거.
<laughs> 아, 그거?
네.
어, 그렇구나.
그리고 나머지 네 개는 다 시킨 거 맞죠? 자, 그러면 엄마, 제, 저 눈 감고 있을 테니까.
진짜를 골라줘.
아, 내가 발표하면 되는 거야?
네.
정답은?
뚜빠, 당신을 소믈리에로 인정합니다. <laughs> 어떻게 맞췄어?
맞지? 이거 맞지? 아니.
내가, 내 사실 이거를 원래 한 십 년 전에 처음에 신혼 때 끓이던 방법으로 끓인 거야.
아, 다행이다.
어?
최근 걸로 안 하고. 최근 방법 안 하고.
뭐야? 난 진짜 이건 줄 알았는데.
뭐라고? 너 이건 줄 알았다고? 이거?
요즘에는 솔직히 조미료도 넣고 끓여.
응. 네.
근데,
이게 지금 저희 그 뚜맘이 끓여준 거 같아요.
응.
아, 같아요가 아니고 뚜, 뜯어준 거예요.
어. 어? 어.
결국엔 제가 맞췄습니다!
아,
역시 순물리의 뚜빠. 자기야, 이게, 이게 제일 맛있어.
내가 영상에서 자기 혀 이상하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는데 맞췄어.
어. 이, 이게 제일 맛있어. 야, 야, 아빠 이거 십 년 먹었다, 십 년 먹었어. 어떻게 몰라.
그럼 앞으로 더 몇 년 더 먹을 생각이에요?
나는 이게 제일 맛있어.
뭐 한 오 년만 더 먹을게요. <laughs>
<laughs> 이거?
나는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
이거 되게 맵던데?
고추 씹어. 이거 엄청 맵던데 이걸, 이게 맛있어?
아, 우리 와이프가 끓여준 게 제일 맛있지.
어, 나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근데 순두부찌개는 항상 맛있는 거야.
음. 한동안 편하게 살 수 있겠네요. <laughs> 나 이런 사람이야.
이거 다 먹어.
나 이런 사람이야.
내일까지. 아, 이렇게 병이.
아싸라비야.
그거 뭐지?
어?
뭐야?
어, 아니야?
그게 뭐야?
<laughs> 몰라?
아빠가 지어낸 거.
노랜데.